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7월 11일이고요. 오후 12시 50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계속해서 제가 비트코인 이놈만큼은 전고점을 넘는 상승이 무조건 나와줄 거라고 언제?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죠. 10월 전으로 전고점 넘는 상승 나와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나왔죠? 저는 이게 고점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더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고 상승 파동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날봉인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대파동, 중파동, 소파동 할 것 없이 뭐 전부 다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고, 주봉을 보더라도 주봉의 소파동 역시 계속해서 상승 추세, 월봉에서도 보시다시피 대상승 추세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대상승 추세가 끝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죠. 이제 그 다음에는 태초 마을로 내려갈 때다. 좀 요러한 구간들 있죠. 고점 대비 뭐 70% 빠지고, 여기도 뭐 고점 대비 50% 빠지고, 자, 요런 태초 마을 가는 시점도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태초 마을 가는 날짜, 타이밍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러한 급등 수익들, 타점들, 그리고 태초마을 가는 시점 전부 다 공짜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 단타를 좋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가지고 온 거 바로 요놈이에요. 1인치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전에 추천드렸던 이 버추얼 프로토콜, 얘 지금 거의 한 20% 수익 나오고 있는데 지금 수익 드시고 계신 분들 제가 정확하게 분할 익절가 알려드릴 테니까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고, 7월 7일에 추천드렸던 스텔라 루멘 있죠? 얘도 지금 25% 수익 드시고 계실 텐데 이것도 분할 익절가 알려드릴게요. 설명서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고 빠르게 요 1인치 네트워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230원 요 매물대 지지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급등 나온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이 해당 구간은 과거부터 수차례 강력한 지지를 받아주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선 아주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지지 반등이 나오는 과정에서 연이은 양봉이 이어지면서 단숨에 290원 매물대야, 그리고 60일, 120일의 이평선이 밀집되어 있는 저항부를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어요. 그러면서 이 290원 이제는 매물대가 아니라 지지로 손바뀜이 나와주었고 추가적인 지지 반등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5일선과 20일, 그리고 5일선과 60일, 5일선과 120일 골크가 연속적으로 출현해 주었습니다. 자, 이 골크가 연속으로 출현된다는 거는 상승 추세를 더더욱더 굳건하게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동시에 어마어마한 매수세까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 연료는 매우 충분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 현재 아주 강력하게 형성된 상승세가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350원 및 200일 이평선, 장기 이평선까지 맞닿는 구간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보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요 추가 상승 연료를 태우기 시작하면은 다음 매물대인 요 410원, 이때도 단기간에 한 20% 가까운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마지막 폭등 직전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6월 30날에 분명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가릴 것 없이 다 잡으라고 영상 보시면 진짜 나와 있어요. 영상 보시면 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6월 30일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 1% 상승, XRP 20% 상승, 이더리움 23% 상승. 이거를 영상에서 왜 추천드렸었냐면 누군가는 단타를 좋아하지만 중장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잘 들으라고 제가 이때부터 추천드린 거예요. 대략적으로 2주도 안 되는 열흘 정도 걸렸네요. 열흘 정도 걸려서 10%, 20%, 23% 가져왔습니다. 자, 설명서 믿고 그대로 매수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제가 정확한 매도가, 그냥 매도가가 아니라 분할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 설명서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세요. 이러한 정보들 전부 다 공짜로 드리고 그 다음에 끝까지 책임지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 지금 이거 가지고 있어요, 저거 가지고 있어요, 지금 수익률 몇 프로예요, 성향은 단타예요, 중장기예요, 이런 거 다 말씀하시면 제가 맞춤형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1인치 네트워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